안녕하세요 여러분, 빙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사실은 그 와이프랑 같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이런 영상을 한 번쯤은 찍으려고 했었는데, 만약에 찍게 되더라도 이거를 커플 채널에서 얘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 개인 채널에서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은 커플 채널에 이제 와서 보시는 분들도 많고 보시다 보면은 이제 태국 여자나 아니면 동남아에 관심 많으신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최근에도 이제 껌딱지 형이 헤어지는 일도 그렇고 해서 좀 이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좀 이제서야 찍게 됐어요. 와이프는 지금 어차피 거기서 지금 강남에서 지금 오늘은 일하는 날이라서 3일 동안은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일단 저는 뭐 어쨌든 오늘 할 얘기는 그거예요. 일단 제가 어떻게 태국 여자를 만나게 됐나, 이제 뭐 국가에 대한 아니면 서로의 문화에 대한 어떤 이해나 아니면 오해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일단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그리고 부모님을 잘 만나서 유학을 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에 대한 어떤 그런 편견이나 이런 게 많이 사라졌죠. 왜냐하면 그거 이제 뭐 cultural diffusion이라고 하거든요. 문화 충격이라고 하는데, 보통 다른 인종이나 다른 문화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저 사람들이 나랑 다를 거야라는 그 전제하에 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게 되게 일반적으로 보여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을 아, 얘네는 이렇구나라고 이해를 많이 하게 되는데, 저도 처음에는 그래서 많은 실수들이 있었어요. 한 1, 2년간은. 근데 결국 결론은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그 사회의 어떤 갖고 있는 통념이나 아니면은 그 시스템이나 이런 게 조금씩 다를 뿐이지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동남아 여자가 어쩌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이제 동남아 여자가 좀 싸게 먹히고 이렇게 해서 그 결혼을 하기 위해서 예전에는 사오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하려고 했었고, 저도 이제 비자를 하려고 얼마 전에 그 저기 뭐 <clears throat> 외국인청을 가서 이제 교육을 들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남자분들이 한 30분 정도 계셨는데, 거기에서 저랑 다른 한 명만 젊은 남자였고 나머지는 거의 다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었어요. 제가 볼 때는 뭐 50대, 60대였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그런 분들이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수입은 되는데 혼자 살기는 좀 그렇고, 한국 여자는 자기랑 이제 그냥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을 안 만나려고 하고 이제 어린 친구들 동남아에서 데려와서 하려고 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좀 거기 강의하시는 분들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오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이혼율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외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일단 외국인에 대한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저는 뭐 외국인을 사귀어 본 적도 있는데 외국인은 일단 제 취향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애교라는 말이 단어 자체가 전 세계에서 이제 한류랑 같이 더불어서 되게 회자되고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언어를 쓸 정도로 외교라는 거는 외국 문화에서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귀여운 약간 그런 이미지가 외국 사람들한테 좀 찾아보기 힘들고, 그리고 외국 여자들 같은 경우는 좀 이목구비가 좀 남성적으로 생겼어요. 좀 어렸을 때는 안 그래도 좀 이렇게 젖살이 있고 이렇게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 굉장히 많은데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좀 이제 아줌마 스타일이 급격히 되더라고요, 외국인들이. 그리고 털도 좀 많이 나고 외국인 특유의 이제 그 어떤 그런 냄새들이 있어요. 그게 뭐 싫다 좋다를 떠나서 일단 뭐 그런 건 문화적인 거예요. 뭐 고기를 많이 먹는 문화가 좀 그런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는 과학적인 그런 결과도 있고, 뭐 한국인들이 전 세계적으로 냄새가 제일 안 나는 민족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뭐 냄새에 뭐 민감하다 이렇다기보다는 좀 아무래도 이제 관계를 뭐 이렇게 어떤 사람 간의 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될 수가 있잖아요. 좀 이렇게 좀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었고, 좀 이제 털도 엄청 많이 나요, 외국인들이. 근데 이제 보시면은 그 국제 커플들 보시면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 거의 흑인분이랑 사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분이 있는데 그 흑인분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 제가 미국에서 한 4년 정도 유학을 했는데 진짜 그렇게 이쁘게 생긴 흑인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 정도 이쁜 사람이면 저는 만납니다. 근데 미국에 있으면서 그 정도로 막 사귀고 싶다라고 진짜 이쁘다 만나고 싶다라고 여기는 그렇게 생각될 만한 여자분들이 한 2명 정도밖에 없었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한국에 제가 눈이 높아서가 아니라 저는 한국에 있으면서 헌팅을 엄청 하고 다녔습니다. 한국에는 정말 길거리만 지나다녀도 와 진짜 이쁘다 이런 애 가끔 한두 명씩 있거든요. 근데 미국은 정말 찾기 힘들어요. 뭐 드라마나 TV 같은 거 보시고 뭐 어떤 서양 여자에 대한 그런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막 하시는 그런 이제 서양 여자에 대한 그런 어떤 동경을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뭐 외국인들도 성형을 많이 하고 TV에 나올 정도로면 진짜 엄청 이쁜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화에 나오는 여자들이 다 매력적이진 않잖아요. 물론 한국도 그렇지만 사실은 확률적으로 좀 제가 그런 여자들 많이 못 만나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단 그렇게 서양 여자들은 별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고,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랑 일본인들은 자국민이랑 결혼하는 거를 선호를 하잖아요. 어떤 그런 자기 민족에 대한 뭐 DNA 약간 이런 거, 핏줄을 이어나가야 된다 뭐 이런 인식이 좀 이제 저변에 깔려 있어서 저도 그런 인식은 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또 이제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미국 친구도 이제 약간 한 50%는 아이리시고 좀 이쁘장하게 생겼었는데, 그러니까 엄청 학교에서도 굉장히 제일 유명했었고 이쁘기로. 그 친구가 이제 뭐 프롬을 같이 가자 막 이렇게 막 하고 할 정도로. 근데 이제 그런 시기에 제가 부모님한테 여쭤봤거든요. 엄마 아빠 나 외국인이랑 결혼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안 된다고 <laughs> 하셨는데 결국은 지금 외국인이랑 결혼을 했죠. 하여튼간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와서 이제 뭐 한 여자친구도 두세 명 만나다가 어느 순간 제가 어떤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걔 대부분 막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여자를 기점으로 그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이런 여자를 만나려고 헌팅을 엄청나게 했어요. 물론 그전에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비슷한 여자를 찾으려고 그 여자의 매력, 그 여자만의 매력이 있죠. 이거 뭐 자세히 뭐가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헌팅을 하게 됩니다. 일단 어린 나이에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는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33살까지는 이제 뭐 여자분들을 이제 사실은 뭐 헌팅으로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이건 저희 와이프도 아는 사실이고, 뭐 만나다 보면은 한 뭐 두 번 만나면 질리고 대부분 그랬지만, 근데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결혼을 안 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나 이런 걸 따지다 보니까 결혼을 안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그렇게 만나면서 그 친구들은 지금까지 결혼 안 했는데, 그 친구들 예전에 막 다 같이 헌팅하고 막 이런 거 좋아하고 그런 친구들이었는데, 그 친구들 나름 생각하기에 아 쟤는 빙구는 맨날 헌팅하고 막 여자 만나고 막 이러고 다니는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저는 속마음으로는 그런 게 있었어요. 정말 그런 좋은 여자를 만나서 오래 사귀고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만났는데 그런 여자를 못 찾았던 거죠. 물론 그런 여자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뭐 한 두 명 정도 있었는데, 뭐 사람 일이라는 게 뭐 이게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잘 되지만은 않으니까 각자의 나름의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헤어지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33살이 넘으니까 어느 순간 헌팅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나이도 좀 있고, 뭐 요즘에 페미니즘 뭐 이런 게 많이 막 엄청 활성화돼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남성을 보는 좀 그런 것도 그렇고, 그때 당시에 또 헌팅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었어요. 제가 2005년도인가 6년도부터 헌팅을 했는데, 제가 2017년, 18년 이때가 한 33살 요 정도 됐었으니까, 35살 이 정도니까 그때 돼서는 정말 헌팅이 힘들더라고요. 웬만하면 다 헌팅을 많이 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귀는 거 만나는 사람도 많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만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좋은 여자들은 대부분 이제 남자친구가 있더라고요. 괜찮은 친구들은.
그러다가 뭐 어떻게 하다가 이제 솔로인 친구들 만나다 보면 아 정말 진짜 정신 상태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렇게 한 5번 연속으로 진짜 이상한 친구들을 만나고 나서 아 이게 꼭 한국에서 찾을 필요는 없지 않나? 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근데 뭐 그 생각이 든 이유가 이제 예전에는 이제 베트남이나 태국 같은 데를 제가 여행을 많이 갔었거든요. 가다 보면은 이제 가끔 이쁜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하다 만났는데 태국이 진짜 많아요. <laughs> 태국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은 보면은 외모를 많이 보잖아요. 그 외모를 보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몸매를 많이 보는데 제가 이런 거를 참 뭐 커플 채널에서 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솔직한 얘기니까 뭐 제가 뭐 막 심한 뭐 그런 야설적인 얘기 하는 것도 아니고 몸매를 많이 보는데 한국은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성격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몸매를 많이 보잖아요. 그렇게 하다 이제 관계가 깊어지면 이제 일단 한국 여자분들은 굉장히 잘 꾸밉니다. 자기 자신을 굉장히 잘 꾸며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은 엄청 이쁜 사람들은 솔직히 제가 외국에 되게 많이 나가봤어요. 뭐 물론 무슨 뭐 더 많이 나가본 분도 있겠지만 뭐 중국, 일본, 베트남, 뭐 말레이시아, 태국, 뭐 미국, 호주, 뭐 하여튼 뭐 몇 군데 다녀봤는데 캄보디아도 가보고. 근데 정말 한국 여자만큼 이렇게 이쁜 여자들이 길거리에 막 걸어다니고 막 이런 데는 없습니다. 정말로요. 제가 일본 여자들도 성격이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이제 오사카 막 이렇게 가고 했었는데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심각해요, 진짜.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게 어떤 콘서트에 갔는데 거기 이제 여자분들, 여자 이제 어린 나이 친구들이 이제 콘서트를 보려고 줄을 쫙 서 있잖아요. 그 줄을 쫙 지나가면서 보는데 한 명이 없어요. <laughs> 한 명이. 아니, 한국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어떤 무슨 뭐 누구 가수 콘서트 같은 데 몇 군데 갔는데 거기가 보면 뭐 여성분들도 남성분들도 있지만 그런 데 가도 진짜 이쁜 분들 엄청 많거든요. 그냥 한국만큼 그런 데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깊은 관계가 되다 보면 정말 남자분들이 원하는 그런 몸매를 가진 분들을 찾기가 굉장히 <laughs> 힘들어요. 확률로 따지자면 진짜 5% 미만이에요. 5% 미만. 그러니까 무슨 뭐 뽕이라고 하죠. <laughs> 뭐 그런 걸 하기도 하고 뭐 화장도 엄청 기술도 되게 좋고 어떤 뱃살 가린다든지 하여튼 그냥 뭐 좀 옷을 또 잘 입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건 이제 옛날 얘기니까. 근데 진짜 외국을 가면 베트남도 그렇게 그냥 훌륭하진 않고, 하여튼 그래서 태국이 진짜 이 부분은 좀 얼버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태국 보면은 일단 slender라고 여러분이 아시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clears throat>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래서 태국 제가 한국 여자에 대한 그런 인식이나 그런 생각 때문에 정말 많은 실망을 했었고, 그러면서 해외에 있는 여자를 한번 만나볼까 하면서 갔던 데가 이제 그런데 태국에서 이제 저희 와이프를 만난 거죠. 하나 이제 우즈베키스탄이나 우크라이나인가 우즈베키스탄 거기는 한번 가보고 싶었긴 했는데 거기는 이제 못 가봤죠. <laughs> 거기는 못 가봤고 이제 가려고 하다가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와이프를 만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와이프도 헌팅을 해서 만났어요. 저희 영상 예전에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결혼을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태국 여자를 만나면서 일단 이해력이 심이 되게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외국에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왜 그래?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쟤는 왜 이렇게 행동을 하지? 너 왜 그렇게 한 거야? 내 생각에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서로 대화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서로 타협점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걸 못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외국인뿐만이 아니라 결혼 생활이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저랑 와이프랑 너무 잘 맞춰서 결혼을 한 게 아니에요. 저도 맨 처음 저 와이프로 결혼하기 전에는 정말 아, 내가 이 친구랑 계속 사귀어야 되나? 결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크게 싸운 적이 있었어요. 태국인의 특성이 있거든요. 그게 막 거짓말을 하고 나서 막 우기는 거예요. 말도 안 되게. 그러다가 말실수하면은 그걸 또 파헤치면 그걸 또 짚고 넘어가면서 야, 그렇잖아. 너 이렇게 실수했잖아. 이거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말싸움이 절대 안 끝납니다. 근데 그거를 본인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고 있지만 지기 싫고 어떤 그런 순간적인 감정에 그게 휘둘리는 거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 내가 어떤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는데 야, 너 그거 틀렸어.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 근데 차라리 이렇게 말하는 게 낫죠. 아, 근데 너 생각이 그렇고 이러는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이렇지 않니? 라고 물어봤는데도 계속 우기는 거예요. 그때는 정말 아 진짜 얘 못 만나겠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크게 싸우면서 이제 울면서 자기는 자존심이 세서 그렇다고 자기가 잘못한 거 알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도 뭐 저도 완벽하지 않고 저희 와이프도 완벽하지 않지만 서로 조금씩 자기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하고 상대방의 행동이나 이런 걸 이해하면서 만나는 거지. 이제 우리나라 요즘에 이제 꼰대 문화가 있잖아요. 그 꼰대 문화가 있으신 분들은 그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사실 한국인들이 좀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한국에는 유교 문화가 굉장히 깊어요. 한국이 제일 심하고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일본 아마 이런 식일 거예요. 유교 문화가 그렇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꼰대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원칙적으로 나 이거 통념적으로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거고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넌 왜 아니래? 자, 본인도 이유를 몰라요. 왜 북쪽에 제사를 지내는지, 왜 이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도 모르면서 상대방한테 그렇게 하기를 강요하는 사람. 그걸 꼰대라고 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회사에 있을 때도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회사에서 이제 날씨 좀 이렇게 추워가지고 코트를 좀 입고 있었는데 왜 코트를 입고 있냐? 너 코트 벗고 있어라. 너 그거 잘못된 행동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이해가 안 갔죠. 왜요? 야, 사람들 봐봐. 누가 코트 입고 있어. 너만 혼자 코트 입고 있어. 그럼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남들이 그렇게 하니까 남들이 하는 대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접근을 하면 여자도 못 만날 뿐더러 어느 그게 뭐 동남아 여자가 됐든 정말 그 여자 만나기 힘들어요. 일단 그런 생각은 접고 이해를 하는 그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게 무슨 서양인이건 뭐 동양인이건 간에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일단 뭐 어쨌든 제가 그렇게 여태까지 이렇게 뭐 그런 뭐 연애 생활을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와이프를 만난 걸 얘기를 드렸고, 이게 동남아 여자다 이래서 저희 와이프를 뭐, 아, 동남아 여자는 뭐 돈 조금만 있어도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동남아 여자랑 결혼하는 분들의 이혼율이 많은 겁니다. 제 친구들이나 이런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 베트남 여자나 그 뭐 어떤 동남아 여자들을 돈 주고 사오는 그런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나이 많으신 분들의 착각이 뭐냐면 돈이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잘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생각해보세요. 여자가 나이가 어리죠. 그리고 돈 많은 남자 돈 보고 왔죠. 근데 한국에 왔는데 잘생긴 남자가 엄청 많아. 그리고 내가 좀 이뻐. 남자들이 잘해줘. 그리고 그 남자랑 바람 피는 게 엄청 쉽습니다. 진짜로. 근데 제 주변에서도 엄청 많이 봤어요. 남편이 있어요. 근데 다른 남자랑 자요. 몰라요, 남편은. 근데 남편이랑은 잠을 안 잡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껌딱지형을 걱정하시는데 껌딱지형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연예인들 보시면 지금 너 이상형이 누구야? 그럼 정우성이요? 소지섭이요? 뭐 이정재요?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분들 나이가 몇 살인 줄 아세요? 거의 50이에요. 거의 50. 그런데도 왜 20대 초반 여자애들이 그런 연예인들 오빠 너무 멋있어요 이러면서 왜 좋아하겠습니까? 다 뻔하죠. 잘생겼잖아요. <laughs> 껌딱지 형은 진짜 잘생기고 자기 몸매 관리도 엄청 열심히 하는 형이에요. 그 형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여자들이 나이 많네? 안 만날래? 이러겠어요? 잘생겼으니까 만나죠. 당연히. 일단 첫 번째로 자기 관리를 좀 잘 해야 돼요. 근데 자기 관리를 잘 안 한다고 하더라도 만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상대방을 이해를 하고 이렇게 막 정을 주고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좀 착한 친구라고 하면 내 남편이 좀 나이는 있고 이렇게 하지만 정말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 남편에 헌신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막 그런 걸 가지고 이해도 안 되고, 야, 너 똥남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너 내가 얼마 전에 뭐 폭행 사고 왜 베트남 음식 왜 만들어 먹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꼰대식으로 싸우면 절대 안 됩니다. 저희 와이프도 한국에 와서 한국 음식 안 먹어요. <laughs> 태국 음식만 엄청 먹어요. 제가 뭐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야, 태국 음식 그만 먹어. 야, 한국인이 한국 음식 먹어야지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너 마음 이해해. 나도 미국에 있었을 때 뭐 한국 음식 많이 먹고 싶고 이렇게 했지만 솔직히 한국에서 태국 음식은 한 세네 배, 두세 배가 비싸거든요. 태국 음식이. 너 이거 매일 먹으면 솔직히 너 뭐 좋긴 하겠지만 너 한국 생활 적응도 해야 되고 뭐 좀 그렇지 않냐. 가격도 좀 비싸고. 근데 가끔 한 번씩 먹자. 이런 식으로 가야지. 야, 너 여기 한국이야. 여기 태국이야? 여기가 베트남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누가 좋아합니까? 어쨌든 일단 그런 식으로 서로 이해를 하면서 일단 정을 쌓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동남아 여자들이라고 뭐 싸게 먹힌다고 해가지고 가서 데려와가지고 이게 한국에서 살면 뭐 한국에서 살면은 뭐 베트남 여자가 그냥 김밥 천국만 먹고 산답니까? 그거 다 아니잖아요. 물론 태국이나 베트남 같은 데 가면 진짜 얼마 전에 그 껌딱지 영상 찍었지만 티본 스테이크 하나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 그 비싸서 못 먹는 걔네들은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사람 비싸서 못 먹는 게 10,000원이에요. 우리나라의 돈으로 10,000원이, 티본 스테이크 10,000원이면요. 진짜 티본 스테이크 한국에서 먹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10만 원대 거의 넘어갑니다. 그런 거는 진짜 싸고 막 어쨌든 물가가 싸기 때문에 그 여자분들 한국 데려오면 어차피 돈을 많이 써야 돼요. 그 친구들이 뭐 아무리 뭐 검소하고 뭐 돈 없는데 어차피 이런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그 좀 인종차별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일본도 그렇고 약간 좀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백인보다는 사실 이게 좀 이렇게 아시아인의 약간 그런 이제 약간 아시아인이 조금 더 약간 우월하다는 생각 갖고 있거든요. 왜 막 서양인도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막 백인 막 흑인들은 막 차별하고 막 동남아 까고 막 이렇게 하는지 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저는 어쨌든 그러면서도 서로의 뭐 어떤 그런 다른 생김새, 그런 문화 이런 게 좀 틀리다라고 생각을 할 뿐이지, 그거 가지고 막 쟤는 막 이래, 쟤는 막 이렇게 해서 상대방을 대하면 <laughs> 정말 힘들어요. 제 영상에도 가끔 보면은 뭐 동남아 어쩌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세계화가 안 된 그런 꼰대 같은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물론 그냥 뭐 앞으로 다르려고 하려고 뭐 그냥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런 영상을 찍습니다. 뭐 어쨌든 뭐 두 편에 나눠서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뭐 커트도 안 하고 뭐 스크립트 써놓은 것도 없고 뭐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얘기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좀 두서도 안 맞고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혹시라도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댓글로 남겨서 해서 물어보셔도 되고, 네. 뭐 어쨌든 뭐 남자분들은 대부분 보겠죠? 근데 남자분들은 얘기하자면 이거를 깊게 얘기를 하기는 좀 힘들어요. <laughs> 깊게 얘기하기 힘들고, 태국이 좋습니다. <laughs> 태국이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네. 태국이 일단 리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다리도 길고 좀 이렇게 마른 체형이고, 그러니까 태국 애들 보면 되게 왜소해 보이잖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왜소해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겉으로 보기 왜소해 보이는데 한국이 오히려 되게 심하죠. 겉으로 보기에는 와, 저 친구 되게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좋다. 근데 이제 <laughs> 아닌 경우가 많고. 그리고 성격으로 얘기하자면 성격은 사실은 한국 사람 성격 맞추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유교 사상이 있기 때문에 꼰대라는 문화가 외국에도 있겠지만 사실은 거의 전형적으로 한국, 일본 쪽에 좀 많이 있는 문화에 가까워요. 왜냐면 유교 사상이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예의 범절 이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게 어떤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지식이 쌓이면 괜찮은데, 이해가 없이 그냥 이건 이래야 돼, 이건 옳고 이건 틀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을 뭐 그런 잣대를 대고 상대방을 판단하기 시작하면 정말 한국 사람 맞추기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말 힘들어요.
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태국 여자 만나는 제 친구들 보시면 <laughs> 주변 친구들 보면 다 자기가 집에서 요리하고 다 <laughs> 와이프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이 친구들이 한국 여자 못 만나서 그렇게 태국 여자 만날까요? 여러분들 정말 잘못된 생각들이, 아니 그 정도 태국 여자한테 할 수 있는 남자가 한국 여자를 왜 안 만나겠습니까? <laughs> 근데 못 만나서 안 만나는 걸까요? 그거 아니에요. 어쨌든 뭐 괜찮은 한국 여자 있으면 저도 뭐 한국 여자를 만나서 결혼했겠죠. 근데 제가 원하는 바가 있었고, 저희 와이프가 알다시피 굉장히 끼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이 귀여움과 이 와이프의 반응과 그 생각하는 그 프로세스와 그 어떤 표정, 행동 이런 게 너무 귀엽고 약간 연예인 약간 탤런트 끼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하기 시작했는데 역시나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의 저는 와이프를 만나게 된 거고, 동남아여서 뭐 산티여서 한국 여자를 못 만나서 뭐 동남아에서 헌팅하다 어떻게 뭐 애를 뵌 것도 아니죠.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좀 이렇게 세계화적으로 가도 충분히 좋고, 뭐 여러분들 요즘 엄청 좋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한류가 뭐 대박이어가지고 <laughs> 한국 남자라고 하면 한국 남자. 어쨌든 네. 뭐 웬만한 얘기는 다 한 것 같아요. 어쨌든 두 번에 나눠서 자세하게 얘기를, 연애에 관련된 얘기를 뭐 등가교환이니 뭐가 어떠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을 좀 이렇게 저는 어떻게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여자를 만나고 어떻게 결혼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게 여러분들과 어떻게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뭐 어떤 부분에 공감할 수도 있고 뭐 어느 정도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영상을 좀 찍으려고는 했었는데, 그건 다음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무슨 뭐 연애 얘기하면서 이상한 얘기하면서 막 영상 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걱정되는 거는 그게 좀 조회수가 많고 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만큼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연애관이나 결혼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솔직히 돈 없으면은 만나지도 말아야 돼요. 무슨 결혼을, 아니 뒤져야지. <laughs> 이게 열심히 돈 벌고 40, 50대 돼가지고 결혼 뭐하러 해요? 돈 많이 벌고 그러면은 애기 안 낳고 그냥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하고 그렇게 살면 되지. 어쨌든 이 영상은 제가 다음에 또 시간 될 때 언제 찍을지 모르겠어요. 뭐 또 시간 될 때 찍고, 일단 오늘은 그렇게 해서 뭐 와이프를 만나게 된 과정, 제가 어떻게 연애를 했는지, 그 다음에 외국, 국제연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 네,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영상을 또 찍든가 뭐 하겠습니다. 원래 지금 와이프가 옆에 있으면서 뭐 이렇게 쿵짝을 하면서 같이 이렇게 뭐 도와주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와이프가 오늘 일하니까 저 혼자 찍고 일단 올립니다.